Get set, ready, action.
Yo, hi bro.
Hi bro. Guess what? Guess is guess.
What a joke. 우리같이 관리하는 남자들 운동 필수잖아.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식단도 필수 아니겠어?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거. 그게 바로 가스야, AKA 방구.
방구. 그렇다면 방구가 왜 생기냐?
No! 이 부분에서 little bit problem이 좀 생길 수 있어. 어떻게 이 녀석을 처리해야 할지 말이야.
방구는 우리의 흔한 멋진 남자들도 낄 수 있는, 우리는 사람이잖아.
사람? 그럼 너는 첫 만남 데이트에서 방구 낄 수 있어?
어.
거지?
방컨이 가능하거든.
방컨.
자, 우린 방컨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야.
뱅컨.
너희도 이제 우리 때문에 많이 멋있어지고 그러다 보면 이제 많은 이성과의 교류가 잦아질 텐데.
그리고 너희들을 보는 여자들의 기대치 아주 높아질 거야.
Yes.
그 높아진 기대치를 충족시켜야 되는데 방구가 새어나온다? 그 순간 넌 끝이야. 지금까지 우리를 통해서 쌓아 올렸던 업적, 명성, 겉 멋있는 모습들, anyway 아무튼 그거 다 없어져.
겉모습 물론 중요하지만 이미 왁구에서 많이 서류 탈락해본 우린 일단 겉모습에서 판가름하긴 힘들어. 우린 돼지국밥 같은 진국이잖아.
갑자기 문맥상 맞지 않는 얘기를 한 것 같아. 우리는 지금 멋있는 상태라고.
사람들 많은 자리에 가게 되면 <laughs> 우린 긴장하게 될 거고 우리 내장 분비는 긴장감에 결국 극도의 스트레스를 얻어 가스를 분출하려 하지.
설명충이 옆에 있었네.
자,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? Number one.
Number one.
How to 방컨.
일단 난 첫 번째, 존나 상남자처럼 그냥 껴버리는 거야.
우선 첫 번째, 집에서부터 시작돼.
집이라니?
모든 걸 바꾸려면 아예 삶 자체가 달라져야 하고 노력 없이 얻을 수 있는 것은 없어.
그래서 어쩌라는 거지?
집에서부터 방구를 끼고 싶을, 방구가 나올 것 같을 때 우리는 정말 그때부터 신중하게 이 녀석을 살포해야 해.
아하, 한마디로 현실 생활, 실전에서 항상 트레이닝 하라는 거지?
Yes. 자, 그렇다면 우린 방컨의 기본 여러 가지 방법 중 몇 가지를 소개해 줄게.
오케이.
How to act. Act like 방구.
How to act.
방구가 마려워.
Yeah.
그럼 어떻게 하지?
집이라면 난 그냥 시원하게.
자, 일단 방구가 어떤지 네가 define 해줘.
방구란 뭐 장 상태 그리고 얼마나 참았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냄새가 상당히 고약할 수 있고 소리도 어떨 땐 없을 수도 없을 땐 엄청 클 수도 있어.
방구는 너의 엉살에서 나오는 그 가스가 이걸 부딪히다가 나오는 소리거든.
Ah, really? I didn't know that.
Yes. 이 가스가 너의 항홀에서 분출되어 나오는데 너의 엉살들을 이렇게 막고 있잖아.
Yes.
Right? 이 사이를 비집고 들어와 볼래?
이렇게?
힘들잖아.
어우, 강렬한걸?
Yes. 그래서 소리가 나는 거야.
잠깐! 그렇다면 엉덩이 다시 만들어줄래? 이 엉덩이 두 살을 스스로 벌린 상태에서 방구를 끼게 되면 Oh!
That's correct.
Holy shit, we made it!
자, 여러 사람이 있을 때 공공장소에서, 공공 place에서 우리가 방구를 낄 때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일단 뒷짐을 져.
Yes. 어.
한쪽 손으로 너의 back pocket 넣어. 그 다음에 and grab your ass and 살짝 벌려.
와. 와.
그 다음 천천히 괄약근을 살살 놔줘.
어.
그러면은 평소에 경운기 엔진 소리 같은 너의 방구가 Right?
강의.
Second thing.
Yeah.
앉아있을 때. 자, 우리는 카페 가거나 이러면 앉아있잖아.
That's right.
서 있을 때야 뭐 당연히 손을 잡고 이걸 비집어 열면 항문이 개방되면서 방구가 자연스럽게 빠져나갈 수 있어.
Yeah. Yeah.
하지만 앉아있을 때 어떻게 할까?
That's right. 앉아있을 땐 앉아서 엉덩이 벌리는 건 좀 힘들 것 같아요.
그치?
네.
그래서 내가 알려줄게.
네.
자, 너의 무게중심을 한쪽으로 기울여.
아.
그 다음에 거기다 이렇게 힘을 줘.
네.
그리고 만약 왼쪽으로 기울였다면 이렇게 힘을 준 다음에 다시 돌아가.
네.
살짝 오른쪽으로 다시.
아!
<laughs>
함께 따라해보면 이해가 되는 게 이게 옆으로 오른쪽 좌우 운동을 통해 항문이 조금씩 벌어지는 게 느껴져요.
Listen and repeat.
와.
하지만 그게 멋진 남자라면 이성, 마음에 드는 이성과 1대1 자리야.
네.
근데 화장실 아까 갔다 왔어.
네.
어떻게 할 건데?
그 부분은 충분히
정말 젠틀한 방법이 하나 있어. 이건 약간 클래식이야.
먼저.
이렇게 얘기하면 돼. 상대역 좀 해줄래?
안녕하세요.
아, 네, 누구세요?
네.
잠시만요. 습? 아, 방구 좀 꼈어요.
정말 <laughs> 상대방으로 정말 불쾌하네요. 저를 뭘로 보는지 모르겠고 이 방법을 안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
당신은 방구 안 끼며 삽니까?
지금 싸우자는 거예요?
나는 거짓됨이 없는 사람이에요.
오.
당신에게 내 청렴함을 보여주고 싶었어요. 그래서 난 선언합니다.
네.
내가 꼈어요, 방구.
되게 진솔한 사람인 것 같긴 해요. 이런 식으로 대처한다면. 너무 멋있네요. 살짝 반할 뻔 했어요.
뭐 이렇게 진솔한 사람이 될 수도 있어. 라이프를 살다 보면 이 온갖 것에 opportunity가 만연해 있거든.
Opportunity.
예, 준비된 사람이 기회를 잡는 거야.
Yes.
누구에게나 기회가 오는 게 아니야.
아무튼 여기까지 정리해봤어. 이 정도면 뭐 there's no worry, anytime, anywhere 이 나이스한 전략을 잘 활용하길 바래.
Bye, bro.
좋은 밤 되고.